Valuation으로 보면은 상당히 지금 부담스러운 영역에 진입한 게 맞아요. 자, 교체 주기 도래했다 그러는데 교체가 생각보다 지금 안 되고 있어요.
네.
24년에 방산 매출이 1조예요.
네.
35년에 10조를 만들겠다고 하거든요.
아.
유동성 회수 구간 지나가는 시점부터는 다시 괜찮아질 것 같다.
지금은 이제 이번 주가 아니고 항상 핫했던 섹터죠. 조선. 야, 항상 이사님 말씀은 가는 거 길게 갈 것 같다 하셨고 꾸준하게 해야 될 업종까지 하는 말씀하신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조선주 이슈도 많았는데 이번 주 조선 업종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이제 이번 주 들어와 가지고는 이제 방송 같은 데서 이제 얘기를 하거나 이럴 때는 쉬어가는 것도 괜찮다.
아, 네.
이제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첫 번째 보면은요, 최근에 리포트 보셨어요?
네.
조선주 나오던가요?
네, 안 나옵니다.
합병 얘기 나오고 났을 때 리포트 싹 나오고 말고선 딱 안 나오잖아요.
네. 하루 바짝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목표 주가 올리는 거 나오던가요?
네. 거의 없죠.
안 나오죠. 그 이제 거꾸로 얘기를 하면은 valuation으로 보면은 상당히 지금 부담스러운 영역에 진입한 게 맞아요. 그래서 목표 주가 대비로 보면은 그래도 룸이 있는 거는 소위 말해서 조선사들, 거기는 목표 주가 대비 룸이 있어요 지금.
네.
근데 기자재 업체들은 목표 주가 다 넘어선 것들이 많아요.
네. 네, 넘었죠. 네.
예. 그래서 지금은 조선주에 대해서 이번에 올라간 건 또 마스가 때문에 올라간 거잖아요.
네.
마스가 때문에 올라가니까 결국 소위 말해서 방산이 붙고 그 다음에 뭐 미국에서 LNG캐리어 붙을 거다 하니까 관련된 것들 붙고 하다 보니까 시가총액 1,000억 원대 있는 뭐 기자재 업체들까지 다 올랐었던 거잖아요.
네.
거기서 더 갈 것도 물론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valuation의 부담을 느끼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저 개인적으로는 조선주를 지금 줄인 건 없어요. 오히려 사실 조금 늘리긴 했어요.
네.
근데 valuation 부담 느끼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저는 조선주를 줄이지 않았던 건 조정을 받아도 조정을 맞을 생각이에요.
예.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제가 이제 이거 없으신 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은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좀 싸게 살 기회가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통상적으로는 원래 실적 발표하게 되면은 과거를 보면 거의 한 분기 가까이를 쉬었다가 또 이렇게 가는 식으로 계단식으로 움직였다고요.
네. 네. 작년까지는 그랬죠, 계속. 예.
올해도 그랬는데 1분기 때까지는 그랬는데 2분기 때 실적 발표 나서 점프하고 조정 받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마스가 튀어나오면서 이제 올랐던 거란 말이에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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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회담 하면서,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감안해서 보실 필요가 있는데, 저는 조선의 업황을 그림을 그리라고 그러면은 자, 교체 주기 도래했다 그러는데 교체가 생각보다 지금 안 되고 있어요.
네.
그것도 대기 물량이 당연히 나올 거고, 엠팩 83이 9월 말인가 10월 초인가 있는데 거기서 최종적으로 탄소 배출에 대해서 페널티가 확정이 되게 되면 앞으로 톤당 탄소 배출 나오는 거에 따라서 이제 벌과금을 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유럽연합 내의 주요 항구에서는 실제로 자체적으로 이미 하고 있어요.
그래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소위 말해서 오래된 배를 끌고 다니는 선주들 입장에서는 가가지고 엠팩 83에서 측정한 거에서 또 벌과금 내고 입항하는데 유럽 갔더니만 거기서 또 벌과금 내라고.
네. 계속.
소위 말해서 이래저래 배가 오래된 상황이면은 교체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럼 그 시장은 아마 중국하고 한국하고 뭐 나눠서 갔겠죠.
네.
물론 중국이 더 많이 가겠지만 그 시장이 남아있고 교체율이 지금 10%가 채 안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다음 두 번째는 미국이잖아요. 물론 기대감인데 현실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는 미국은 한국 말고는 자기네 군함을 건조해 줄 수 있는 국가가 없어요.
네.
급해요. 지금 저기 이번에 영국하고 노르웨이가 그 군함 계약을 했는데 첫 배가 2030년에 나눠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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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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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만큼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답이 없어요. 지금 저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군함은 어떤 식이든 한국하고 연계가 돼야 되고, 군함보다 더 급한 건 사실 군수지원함인데, 군수지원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거 제작을 할 수 있는 데가 한국밖에 없어요.
어렵죠.
거기에다가 지금 트럼프가 열심히 팔아대고 있는 LNG는 뭘로 실어 나르냐는 거죠. LNG 캐리어잖아요. 그거 뭐 중국에다 맡길 수도 없잖아요. 그리고 중국 조선소를 쓸 수가 없는 이유가 중국 조선소에다가 미국에서 달러 퍼주면 그 돈 가지고 중국이 군함을 만들어요. 그래서 중국 조선소를 갖다가 견제하고 자꾸 지난번에 뭐 미국으로 들어오는 USTR에서 이제 그 페널티 매긴다고 했었잖아요.
네.
그게 다 그거거든요. 그 선주들한테 너네 중국으로 발주 내지 말라는 거.
맞아.
처음처럼 했었으면 대박이 날 뻔했는데 <laughs> 그게 너무 이제 순화가 돼가지고 그렇긴 한데, 아무튼 그런 것들까지 놓고 본다 그러면 조선은 좀 길게 간다. 근데 다만 단기적인 valuation은 좀 봐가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단기 급하게 올랐고 이 부분에 대한 부담이 있다면은 쉬어갈 타이밍도 된 것 같다.
그렇죠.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가족분들께서 조금 조선주를 고점에 잡으신 분들 입장에서 쉬어가는 타이밍 들으시면 오해하실 수 있어요. 이게 기간 조정도 조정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기간 옆으로 붙이면서 이러면은 고점에 들고 계신 분은 불안불안하거든요. 언제 오르냐? 손절 치면 그때부터 오르잖아요. 딱 다음 분기 실적 날까지. 그래서 이런 기간 조정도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고, 이번 주에 현대중공업이랑 지난주였죠. 미포 합병 이슈 나왔었어요. 일정 보니까 한 11월 정도까지 일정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어떤 영향이 있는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우선 합병을 결정하게 된 배경을 놓고 보면 결국 미국 진출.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방산 쪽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이거든요.
네.
그게 이제 첫 번째는 현대중공업이 소위 이제 방산 면허가 있는데 미포는 없어요.
네. 그렇죠.
그다음에 현대중공업은 도크가 대형 도크만 있어요.
네.
큰 배만 만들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 군수지원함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중형 선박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수주를 받아도 대형 도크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형 배를 갖다가 제작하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또. 그리고 또 불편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좀 이용할 필요가 있었고, 때마침 지금 현대 미포 쪽에서 이제 중소형 선박 관련 이제 도크가 있는데 한 두 개 정도는 전환이 가능한 이런 구조라 하다 보니까 그 필요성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사실은 원래 현대중공업 입장에서는 그 왜 두 개를 끌고 왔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조선업이 어려워졌었잖아요.
네. 네.
어려워졌었던 게 아니라 꽤 오래 어려웠었잖아요.
한참 했어요, 한참. 예.
그럼 그 기간 동안에, 갑자기 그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내가 처음에 조선 얘기를 한 2년 전인가 얘기를 했었을 때 댓글을 그때는 제가 좀 봤었을 때니까 댓글에 뭐가 써 있었냐면, 조선주 잘못 들어가면은 이거는 평생 고생하고 뭐 상속까지 징역까지 해야 되는 주식인데 모르고 그런 소리 한다는 댓글도 많이 달리고 했었는데, 근데 이제 지금 이제 그 말씀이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런 건데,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은 되게 어려웠었기 때문에 이거를 합쳤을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그렇지 않아도 이제 각자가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이쪽은 중소형 선박 중심으로만 이제 운용이 됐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만 놀았던 거고, 현대중공업은 이제 여기서만 이제 또 움직였던 그 나름의 역할이 있었는데, 이제는 워낙에 지금 볼륨도 볼륨이지만 좋아진 상황에서 합병을 하는 게 오히려 이제 방산 쪽으로 해서 시너지가 난다라는 거죠.
예. 예. 심지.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합병의 필요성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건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 나올 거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IR 자료를 보면은 24년에 방산 매출이 1조예요.
네.
35년에 10조를 만들겠다고 하거든요.
아.
그러면 뭐 그것만 가지고도 valuation re-rating이 가능하죠. 우리나라에서 지금 조선업에 방산의 value가 정확하게 딱 붙어 있는 조선사는 한화오션밖에 없어요.
없죠. 네.
그러니까 다른 조선사보다는 한화오션이 좀 상대적으로 overshooting 했었던 거죠.
더 받고 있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이제 최종적으로 진행이 되는 상황이 된다면은 현중에도 그게 붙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 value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방산주들이 상당히 고value예요, 조선업이.
그렇죠. 예.
그 미쓰비시 중공업 일본 회사 같은 경우가 PER이 39배, 오스탈 그 지금 호주 회사, 그러니까 한화오션이 지금 인수하려고 하는 회사인데 오션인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인수하려고 하는 건가?
호주, 예. 네.
예, 하여튼 그 회사 PER이 36배 정도 되거든요.
같이 하는 거죠. 예.
근데 우리나라 지금 주가 빠져가지고 아마 한화오션이 30배 내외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 합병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valuation re-rating의 가능성이 이제 보인다라는 거죠. 지금 당장에는 왜 안 가는데, 근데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지금 여전히 진행형이고 또 노조에서 또 뭐 얘기 노이즈도 좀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제 지켜볼 시간도 좀 필요하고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요 효과 자체는 긍정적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게 일정을 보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이제 좀 일정 보면 컴팩트하게 매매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도 언제 채권자 이의 신청 기간이라든지 기존 구주주가 어떤 식으로 반대 의사라 이런 것들이 다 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오늘 기회에 이번 주말에 한번 일정을 살펴보고 아, 내가 이렇게 매매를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화오션 얘기하셨길래 이게 오늘 좀 블록 얘기가 좀 나왔었잖아요.
네.
기회입니까? 아닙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화오션을 제가 추천을 해서 갖고 계신 분이 없어요.
<laughs> 네.
이제 저는 마지막으로 10만 원대에서 다 11만 3천 원인가 4천 원에서 다 정리하고 그쪽은 뺐거든요.
네. 엑시사전. 예, 예. 네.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value가 높으니까.
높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쪽은 다 뺐는데 기회냐?
네. 어렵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공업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을 감사드리고요. 이게 valuation을 보느냐 모멘텀을 보느냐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이게 매매를 짧게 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이슈 때문에 빠지는 건 충분히 기회가 될 수 있고, 사실 지금 시장에는 value보다는 요 기회를 봐서 모멘텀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조금이 아니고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냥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이제 몇 년 됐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네네.
조선주만 지금. 그게 제 기억이 맞다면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를 제가 7만 원대에서부터 들어가가지고 가져가가 한조로 많이 들어갔다가 현대중공업으로 갔다가 뭐 미프로 갔다 이렇게 움직였었는데, 지금 현재는 제가 최선으로 생각하는 그룹만 가지고 있어요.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뭐 굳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저는 아직은 더 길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가늘고 길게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걸 왜 자꾸 말씀을 드렸냐면, 그거 아마 8.15 제가 처음 나왔을 때 조선주를 작년 1월 달에도 얘기를 했는데, 그때 자료 그 영상 보셔도 나올 거예요.
네.
가늘고 길게라는 얘기. 왜냐하면 캐파 증설을 크게 못해요. 특히 한국은 얻어 터졌기 때문에 그때 진짜 3사가 다 죽다 살아났거든요.
네네. 네네.
그랬기 때문에 못하고, 최근에 이제 중국이 막 합병하고 캐파 증설하고 막 이러는데, 걔들도 그거 옛날처럼 마구잡이로 못하고 있어요.
네. 못하죠. 예.
근데다가 한국은 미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먹거리가 생겼죠. 근데 그 먹거리가 척수로 얘기하면 480척 정도 된다거든요. 그게 군함, 뭐 군수지원함, 거기다가 뭐 LNG캐리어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그러면 그 가운데서 상당 부분이 우리 걸 거란 말이죠.
네.
물론 일본에도 군함 줄 수 있으니까 그건 다 우리가 아니라 하더라도, 그러면은 그런 그림을 놓고 봤을 때는 옛날에는 2000년대 초반에 그 소위 말해서 빅사이클 나왔다고 했을 때는, 그때는 진짜로 팍 또 올랐다가 팍 꺼졌다가 한번 팍 올랐다가 이렇게 꺼져버리면서 쌍봉 찍고 그냥 끝장이 났었거든요.
네. 네네. 아, 예, 예. 네.
근데 그게 올라갔던 그 기간보다 빠진 기간이 엄청 길었는데, 요번에는 이게 어쨌든 업사이클 기간이 생각보다 길 것 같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렇죠.
근데 급하게 올라가면 추격하면 단기적으로는 꼭 물려요. 작년에도 계속 그래왔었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쉬어가도 괜찮은 구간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싸게 살려고 노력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실 최근에 뭐 종목 그래요. HJ중공업부터 시작해서 작은 것들 엄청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기자재들 1,000억짜리 갑자기 상한가 치기도 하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 아까 이사님께서 처음에 말씀 잘 해주셨어요. 대형 조선사들이 value가 목에 차 있기 때문에 그 중간에 niche market을 찾으려는 기관 투자가라든지 외국인 투자 노력이 한 일주일 정도 진행이 됐고, 그게 일주일 찾다 보고서 가는 종목들이 PBR 3배짜리 4배짜리가 기자도 생기니까 이제 슬슬 사실 PBR 3배짜리 4배짜리 기자재가 태어날 수가 어렵죠. 그 전에 한 배, 두 배 오르기 전에 논리는 아시다시피 그거죠. 오롯이 조선이 아니니까. 자동차도 있고 원전도 있고, 근데 이번에 조선으로 땡겼다 이거죠. 근데 이게 지금 터무니없이 오르는 이런 주식들, 오늘도 좀 오르긴 올랐더라고요. 이런 소형주 혹은 <clears throat> 기자재들 이런 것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 좀 해주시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제 과거 경험을 말씀드리면 작은 주식 좋아했을 때는 주식 잘한다는 얘기를 많이 듣기는 했는데 그거는 내가 수익 크게 난 것들만 많이 알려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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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살난 걸 내가 여기저기 떠들고 나면서 내가 여기서 박살났어 얘기 안 하니까. 그러니까 아, 저 친구는 막 주식 엄청 잘하나 봐. 막 그래서 막 대박 난 것만 얘기하는데 대박 났다 박살났다 대박 났다 박살났다 이게 특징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모든 걸 다 고점에 못 팔아요.
네.
그리고 잘못 엮이면 그 사이클에 잘못 엮이면 거꾸로 당하는 경우들도 많고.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 작은 것들은 매매를 잘 안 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도 그 기자재 쪽에서도 아주 작은 걸 한 게 아니고 저는 좀 시총이 그래도 좀 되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시총이 제일 작았던 게 한 5천억 되는 거.
5천억짜리. 예, 예.
제일 작았던 게.
네.
그 밑에 거는 사실은 사람들한테 얘기만 해줬지 <laughs> 저는 직접 저건 안 했어요. 근데 이 주식들 지금도 이제 기자재 갖고 있거든요.
네.
기자재 갖고 있는데 보냉재하고 엔진 쪽은 가져가요. 근데 저는 그쪽은 가져가는 이유가 일단은 미국 들어간다고 해도 필요하고요. 근데 미국 들어가는데 중국산 쓸 수 없을 거고, 그 다음에 대체를 할 수 있는 대체가 없잖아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전 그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확장될 거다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이제 그 외의 회사들에 대해서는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대체할 게 없을 때는 가격 협상 이제 역이 생기잖아요.
네.
근데 소위 말해서 삼성전자의 부품업체들, 현대차의 부품업체들 가격 협상력을 얼마만큼 가져갈 수 있느냐를 돌이켜보면 이쪽도 지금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건 좋은데 나중에 봤을 땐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너무 작은 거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되는 거 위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예, 워낙 많이 찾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또 어떤 분까지 봤냐면은 이제 저희 다트에서 키워드 검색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LNG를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움직였다. 그래서 시장에서 움직일 때까지 그걸 사놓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게 시장이 확산되면 확산될수록 그 알려지지 않은 종목들을 찾으려는 노력은 당연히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레포트 나오면 바로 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저도 이제 매매를 하다 보면 느끼는 안타까움인데, 아까 이사님도 저번 영상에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래도 저희 찾아서 골라놓으면 바로 18% 뜬다고. 너무 빨라요. 저 우리 가족분들도 뭐 손이 빠른 분도 있고 빠르지 않은 분들 당연히 계실 텐데, 저도 현장에서 입장에서 이거 딱 살라고 하면 이미 갭상승해서 가버리니까 이게 지금 시장에서 종목들을 찾는 과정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기자재 스친 것들이 이제 레포트화 되면 빡빡빡 떠는데, 사실 그날 음봉 뜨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맞죠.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이게 조금 좀 답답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번 마지막 요거 한번 여쭤볼게요. 조선사, 기자재, LNG 현재 수준에서 우선순위 좀 말씀을 해주십시오. 현재요. 오늘 주가 수준에서.
valuation의 메리트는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방산이 붙으면 조선주 쪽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기자재 같은 경우는 조금 쉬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좀 많이 올랐고, 그 안에서도 이제 소위 말해서 차별적으로 갈 수 있는 건 엔진이나 이제 뭐 분행제나 이런 쪽, 그러니까 대체재를 구하기 어려운 그런 쪽 같은 경우는 좀 차별화될 가능성은 있다.
많이 올랐죠. 네. 네네. 네네.
근데 오늘 제가 이제 아까 쫙 들어가지고 검색을 해보니까 엔진 관련된 주식들 목표 주가 다 넘어선 거 알아요?
네. 넘어섰고요. PBR 8배, 7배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다 넘어서 있어.
예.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더 못 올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쉬어가도 괜찮다라고 하는 게, 쉬어가면서 그 다음에 어떤 모멘텀이 발생이 되는 거를 차분히 기다리는 것도 투자의 방법이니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LNG는 뭐 어떤 거 말씀하시죠?
그렇죠. LNG라 하면 이제 그쪽에 파생된 섹터의 테마주들이죠.
지금 저 사실은 종목을 많이 몰라요.
네.
그러니까 연초에 제가 LNG 여기서 특강하면서 LNG 보라고 해가지고 그때 타겟 잡았던 건 좀 큰 놈 잡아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이제 지금은 LNG 쪽 비중은 저는 없어요, 사실은요.
네. 삼성중공업부터 시작을 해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완전히 조선이나 조선 기자재에서 좀 등치 있는 애들만 이렇게 포트 잡아놓고 있고,
근데 LNG 발주가 3분기 모멘텀이 있긴 있잖아요. 미국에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저희가.
LNG 발주, 아, 캐리어선?
네. 사실 저희가, 네, LNG선이요.
그건 그러니까 조선, 그건 조선이잖아요. 캐리어선 발주, 조선 기자재지 그러면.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LNG라고 했을 때는 제가 없는 주식이니까 이제 굳이 말씀 뭐 한택이라든지 뭐 태광이라든지 성광이라든지 난 이걸 물어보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쪽은 제가 지금 현재 포트를 안 가지고 있으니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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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결론은 이제 value가 있는 조선사가 조정받을 때 싸게 사면, 네.
네, 싸게 살 기회 주면 thank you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저기 조정 폭이 지금 위치에서 어느 정도 된다고 보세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10%? 그렇죠.
<laughs> 근데 장이 부러지지 않으면 저는 조정폭이 생각처럼 크게 나오진 않을 것 같다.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장이 부러지면 또 생각보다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장이 부러지지 않으면 크게 나오지 않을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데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9월은 어쨌든 세게 못 갈 거다라는 거고, 근데 이제 큰 그림에서 아까 9월은 유동성 회수의 달이고 뭐 국채 발행 어쩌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 예. 네네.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되짚어 돌이켜서 얘기를 하게 되면 뭘 생각해 봐야 되냐면, 그럼 미 정부에서 국채 찍어내고 세금 걷어가지고 그거 뭐 할 거냐는 거죠.
네.
다시 쓰잖아요. 그러니까 회수했다 결국 다시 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시 쓰는 시점, 그때부터는 또 시장이 어떤 금융 쇼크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요즘 뭐 9월 8일인가 보면 뭐 프랑스 뭐 조심해야 된다부터 시작해서 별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면 예, 뭐 영국도 그렇다, 뭐 별 얘기들 다 있는데 뭐 그런 것 때문에 어떤 금융 쇼크가 나온다면 사실 답이 없죠.
위기론이 너무 많아요. <laughs> 예. 네, 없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거는 금융 쇼크를 뭐 미리 예단해가지고 내가 블랙스완을 미리 찾아내가지고 뭐 그럴 재주는 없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저는 유동성 회수 구간 지나가는 시점부터는 다시 괜찮아질 것 같다. 그래서 저는 금융 쇼크는 일단 제껴놓고 얘기를 하라고 그러면은 지금보다는 어쨌든 11월, 12월 가면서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한다 그러면은 가격은 생각처럼 많이 빠지진 않을 것 같다.
네.
예.
되게 고민일 것 같습니다. 이게 적당히 파져야지 좀 매수가 들어가는데 장 부러지면서 확 빠지면 또 겁나고요. 근데 아마 저번에도 그랬어요. 확 빠질 때 제일 먼저 올라온 게 조선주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기억을 할 것 같고요. 조선업종에 대한 전반적인 투자 전략 우리 이영훈 이사님 감사합니다.
예.